I'll stand on the edge of the world. Feel something that can't be ignored.
검으로 명을 행할지니
무대 아래는 아무.
전광석화 건드리는 즉시 발하리라. 여기 있으면 오래가 악인을 떨게 하니 깨뜨려라.
뭘 해야 할 발밑을 봐봐.
천뇌 갱괴 도망 못 갈 거다.
悪い知らせ。大声出してみなさいよ、ドクター。お友達が待ってるわよ。
삼원 귀일의 검 임해망량을 뚫고 한 줄기 정의가 잭을 친다. 여기 있으면 요사한 것을 패고 간악함을 제거하니 뇌정은 건곤을 움직인다. 좀 요사한 것을 패고 간악함을 제거.
大声出してみなさいよ、ドクター。お友達が待ってるわよ。悪い知らせがあるわ。私たちも今日が命日になるかもね。
여기 요사한 것을 패고 천뇌 갱괴 도망 못 갈 거다.
悪い知ら、あんたたちって世界を半分滅ぼしたってのに、まだ私を倒せないなんて無様ね。
진보했군요. 다음에는 설교를 좀 살살 해달라고요? 바로 우쭐해져서는 방금 칭찬은 취소입니다.